안녕하세요. 진리와 지혜의 길을 함께 걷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에 깊은 울림을 주는 신학의 여정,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 있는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 교리 중 하나인 불가항력적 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평안과 감사를 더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귀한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는 여러분의 손길 위에 주님의 크신 평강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개혁주의 신학의 오 대 강령을 튤립이라는 머리글자로 기억하십니다. 전적 타락, 무조건적 선택, 제한 속죄, 그리고 오늘 다룰 불가항력적 은혜, 마지막으로 성도의 견인. 이 다섯 가지는 마치 아름다운 꽃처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신비를 보여주는 핵심 원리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 용어들이 본래의 의미와는 다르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특히 네 번째, 아이에 해당하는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표현이 그렇습니다. 불가항력적이라는 단어는 마치 저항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의미로 들리기 쉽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의 일입니다. 신약학을 가르치시던 한 교수님께 어떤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택 교리를 믿으십니까? 그러자 교수님께서는 약간 짜증 섞인 목소리로 단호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니, 믿지 않네. 나는 하나님께서 구원받기 원하지도 않는 사람을 발로 차고 소리를 지르는 채로 억지로 천국으로 끌고 가신다고 믿지 않아. 동시에 간절히 천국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 없네. 저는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신학교의 총장까지 역임하신 분이 어떻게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을 이토록 심각하게 왜곡하고 희화화할 수 있는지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처럼 학식이 깊은 분조차 이런 오해를 하고 있다면 얼마나 많은 평신도들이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말을 들었을 때 비슷한 오해를 하고 있을까? 불가항력적이라는 말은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어떤 저항도 할 수 없다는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의 역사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달콤한 은혜에 대한 인간의 끈질긴 저항의 역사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저항해왔습니다. 그렇다면 불가항력적 은혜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교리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저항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본성이 하나님의 은혜에 끈질기게 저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도 강력해서 우리의 그 모든 자연적인 저항을 압도하고 이겨낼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용어보다 효과적인 은혜라는 표현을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를 반드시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루어내기 때문입니다. 이 논쟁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응답, 즉 중생과 믿음의 관계는 무엇이며 무엇이 먼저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역사적으로 개혁주의 신학과 다른 신학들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분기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개혁주의 신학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중생이 믿음에 앞선다. 여기서 앞선다는 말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앞선다고 하면 시간적으로 먼저 일어나는 것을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이 오고 나서 점심이 오는 것처럼 시간적인 순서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신학자들이 여기서 말하는 앞선다는 것은 시간적 우선순위가 아니라 논리적 우선순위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믿습니다. 의롭게 됨으로써 믿음이 생긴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칭의는 믿음에 근거합니다. 물론 한 사람이 믿음을 갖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롭다고 선포하십니다. 믿음과 칭의 사이에는 시간적 간격이 없습니다. 동시에 일어납니다. 하지만 논리적으로 볼 때 칭의라는 결과가 있기 위해서는 믿음이라는 조건이 먼저 존재해야 합니다. 즉, 칭의는 믿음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중생이 믿음에 앞선다는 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는 믿음을 갖기 전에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붙잡으려는 의지를 발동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 사람을 위해 그리고 그 사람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셔야만 믿음이 생겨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거듭나기 위해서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즉, 당신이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의 결과로 당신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중생의 원인이라는 생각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역사적으로 반펠라기우스주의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에게도 여전히 선을 행하고 스스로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는 도덕적 능력이 조금은 남아있다는 주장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와 허물로 죽었다는 표현은 과장된 비유일 뿐이며 타락한 인간은 그저 심각하게 병든 상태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이 조금만 있으면, 즉 하나님이 외부에서 부르시고 설득하시면 자신의 능력으로 믿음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요한복음 여섯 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에 이끌다라는 말을 하나님께서 외부에서 부드럽게 유혹하고 설득하고 꾀는 행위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이끄시지만 어떤 사람은 그 이끄심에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어떤 사람은 아니오라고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구원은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느냐 마느냐에 달린 인간의 최종 결정에 달려있게 됩니다. 과거에 저는 이 주제로 한 신학교에서 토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상대편 교수는 바로 이 구절을 인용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여기에 쓰인 헬라어 단어 헬코가 성경의 다른 곳, 특히 사도행전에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으로 끌려갔을 때 똑같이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간수가 감방에 들어가서 바울과 실라에게 감옥에 들어가 달라고 유혹하거나 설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단어는 그보다 훨씬 강한 힘을 의미합니다. 그 단어의 가장 적합한 번역은 강권하다, 즉 강한 힘으로 이끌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다시 읽어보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버지께서 강권하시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이것은 단순한 유혹이나 설득과는 차원이 다른 말씀입니다. 그러자 그 교수는 제가 예상치 못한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그 단어가 고대 그리스의 시에서는 우물에서 물을 깃는 행위를 묘사할 때도 사용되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물에서 물을 강제로 끌어내지는 않지 않습니까? 저는 솔직하게 그 용례는 몰랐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교수님, 그럼 우물에서 물을 어떻게 얻습니까? 우물 꼭대기에 서서 물아, 이리 오너라 하고 부릅니까? 아니면 두레박을 내려 힘써 물을 길어 올립니까? 저는 우물에서 물을 깃는 비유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의 깊은 우물에 빠져 스스로 나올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다른 누군가의 힘으로, 즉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져내져야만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논쟁은 결국 전적 타락에 대한 이해로 귀결됩니다. 우리의 죄의 속박이 너무나 심각하고 타락이 너무나 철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그분을 향한 갈망을 심어주시지 않는 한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원할 도덕적 의지조차 없는 상태입니까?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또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육은 무익하니라 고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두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더욱 선명하게 증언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주목하십시오. 우리가 허물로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합니다. 죽은 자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는 생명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없습니다. 생명을 주시는 분이 먼저 그를 살려내셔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중생입니다. 이어서 팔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 이것, 즉 구원과 그 통로인 믿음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어거스틴이 펠라기우스에게, 루터가 에라스무스에게, 칼뱅이 세상에 외쳤던 진리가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며 그 믿음은 중생을 통해 우리 안에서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발로 차고 소리 지르는 채로 억지로 그리스도께 끌고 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의 마음의 성향과 기질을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를 완강히 거부했던 우리가 이제는 기꺼이, 아니 그 이상으로 간절히 그분을 원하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향해 달려가 기쁨으로 그를 끌어안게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셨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은 더 이상 하나님의 명령과 복음의 초청에 무감각한 돌 같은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실 때 우리의 굳은 마음을 녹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중생이 하나님의 단독 사역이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모노는 하나를, 에르곤은 일을 뜻합니다. 즉, 거듭남이라는 신적인 사역은 인간의 영혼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이자 오직 하나님 혼자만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오십 대 오십의 협력도 아니고 구십구 대 일의 협력도 아닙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혼의 기질을 바꾸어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우리 영혼에 베푸실 때 그 은혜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결과를 반드시 이루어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효과적인 은혜라고 부릅니다. 마르틴 루터는 그의 가장 중요한 저서인 노예의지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원의 문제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가? 이 질문이야말로 종교개혁의 가장 깊은 신학적 원리였습니다. 만약 우리가 진정으로 죄와 허물로 죽었고 우리의 의지가 육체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면 구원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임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현명한 결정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하고 효과적인 은혜가 우리가 그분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의지를 자유롭게 하신 결과입니다. 이 깊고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진리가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끝없는 감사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시고 또한 온전히 이루실 주님의 신실하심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